안녕하세요. 오늘은 왜 여기에 가방이 쌓여있나 궁금한 사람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저 책가방을 구경시켜드리려고 원래 제가 정리를 안 했거든요. 같이 한번 봐볼까요? 저 가방을 열어보면 여기 단추가 있어요. 가방이 상당히 크죠? 여기 먼저 필통. 필통에 뭐 들어있냐면 연필은 필수죠. 연필, 지우개, 볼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사인펜도 들어있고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이건 뭐지? 잠깐만요. 제가 찾아보니까 어디 갔지? 아, 이게 킬러 형광펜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거 자주 쓰잖아요. 먼저 필통 소개. 제가 여기 앞주머니가 있잖아요. 여기에 손에 넣을 수 있거든요. 이게 다 지갑 막 이런 거 넣을 수 있거든요. 제가 풀이 필요해서 풀을 챙겼고 제가 풀을 많이 써요. 자, 다음 학교에서 읽을 책. 책. 이거 읽어본 사람 있어요? 제가 이거 엄청 집중해서 읽는데 변태가 있어요. 그리고 한글 틀려도 괜찮아요. 이 학교에서 이거 시험 보거든요. 앞에 몇 개 맞았는지 그게 있는데 없네요.
그리고 우체통. 제가 우체통 이걸 흰 거 가지고 여기 이름 써있는데 그게 팍 찢어진 거예요. 그래갖고 이걸 가지고 다니고 있고, 여러분, 전 다른 가방이랑 달라요. 크니까 좋아요. 여기 보여요? 여기 이렇게 지퍼가 있어요. 지퍼 안에는 뭐가 있었더라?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 가방 속에는 잘 있고, 실내화 가방. 실내화 가방이 왜 들어있냐면 당연히 실내화죠. 네? 실내화가 없으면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저도 그냥 가방이 아닙니다. 여기에 넣을 수 있거든요. 먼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 이거 아직 열이 나요. 근데 슬라임. 심심할 때마다 만지. 껌, 젤리. 안에 잼이 들어있는 거 있잖아요. 학교 끝나고 나서 배고프잖아요. 제 인형 가방이 있고요. 제 인형이 있어요. 짜잔. 귀엽죠? 얘 이름 뭐게요? 얘 이름 시나모롤 있죠? 걔랑 비슷해요. 모로리. 모로리 아니야, 모로요. 로봇 할 때 로. 그리고 학교 앞에서 이걸 주었어요. 학교 앞에서 신호등을 건넜는데 이런 거 주던데 이게 뭘까요? 제가 이걸 읽어볼게요. 친구야, 하나님이 친구를 엄청 사랑하신대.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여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가 2장 12절. 순복음 사랑 나눔 교회 유치초등부 어린이 목장.
이렇게 써있고요. 여기 안에 젤리도 들어있어요. 저 친구가 아주 좋아하는 젤리거든요. 하리봄 있죠? 그냥 하리봄 말고 파란색 막 그렇게 들어있는 거 있잖아요. 그게 있어요. 잠깐만. 여러분, 제가 여길 말하는 게 아니고 여기 이제 가방 소개는 다 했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오, 잠깐만. 잠깐만. 저거 신랑 소개를 했긴 했는데 빠진 게 있어요. 여러분, 저 여기에 파츠를 꼈는데 이렇게 됐어요. 귀여웠던 애가 아니에요. 일단 고쳐보기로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꾹꾹. 바이바이.